오늘은 정말 죽도록 일을 하고 예, 조붕의 음악을 들으려고 합니다.
乌拉拉图的酱油，
예, 중국에 예, 떠오르는 아주 유명한 초저음, 저음 가수입니다.
乌拉拉那蓝蓝的河，去看看那古老的山坡，
예, 그 음악을 예, 이 영상이 끝나면은 듣도록 하겠습니다.
拉他会唱歌，
예, 어제, 오늘, 내일까지 이 많은 컨테이너를 예, 도색을 하고 있습니다.
天空中那美丽的那是山的希望的楼，
예, 칠은 예, 미군이 쓰던 예,
静默默的珠穆朗玛，那是通向天堂的
우레탄 코팅 페인트입니다. 역시 이것으로 작업을 하니까 굉장히 퀄리티가 뛰어납니다.
布达拉的东山，
여기 있는 스피커도 예, 내일은 아마 제작이 될 것 같습니다.
相信古老的传说，青稞酒的芳香，
예, 당연히 예, 우레탄 코팅 칠로 예, 하려고 합니다.
它 让我醉。
예, 참 많은 예, 작업을 하였습니다.
看看你是小小的肉，心里是最最的盐，
여기 이렇게 예, 원 페인트에다가 코팅제를 바르고 나니까 굉장히 예, 훌륭한 예, 제품이 탄생이 되고 있습니다.
挑起那动人的弦，听的心诉说。
예, 이것도 이번 주면은 예, 출고할 예정입니다. 예, 좋아하실 예, 소비자를 생각하면서 힘이 들어도 보람을 느낍니다. 음악을 들어보시겠습니다.
山茶花，你说他的家开满山茶花。每当那春天三月，乡野如图画。村里姑娘上山采茶，歌声荡漾山坡下。年十七，年轻十八，偷偷在说悄悄话。羞答答，羞答答，梦里总是梦见他。
一朵花，他说你美丽，就像一朵花。他希望总有一天把你摘回来。村里姑娘也会羡慕，羡慕你像一朵花。年十七，年纪十八，偷偷在说悄悄话。羞答答，羞答答，梦里总是梦见他。村里姑娘也会羡慕，羡慕你像一朵花。年十七，年纪十八，偷偷在说悄悄话。羞答答，羞答答，梦里总是梦见他。一朵花，但愿你美丽能像一朵花，更希望有那一天跟他转回家。村里姑娘出来欢迎，欢迎你这一朵花。年十七，年纪十八，偷偷在说悄悄话。羞答答，羞答答，梦里总是梦见他，梦里总是梦见他，梦里总是梦见他。